김주환 교수가 쓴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 보면 회복 탄력성은 마음의 근육 같은 거예요. 하와이 카우아이 섬이라는 아주 아주 열악한 거기에서 삼십 년 동안 사람들의 인생을 추적했습니다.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회복 탄력성이 비슷하다라는 거예요. 그 비결을 하나 발견했대요. 환경이 너무 안 좋아도 상관없이 그 사람을 사랑으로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인정해준 사람이 한 명 이상 있었대요. 그게 가족일 수 있죠. 친구일 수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 회복 탄력성을 높여줄 사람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우리 역시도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. 우리가 받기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그러면 우리 공동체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날마다 일어날 거라고요.